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젊었을 때하고 나이가 들게 들, 들었을 때하고 좀 생각하는 게 같습니까? 다릅니까? 굉장히 많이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생각하는 것이 많이 다르다는 것은요, 젊었을 때하고 나이가 들었을 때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이 패러다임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패러다임은 자꾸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어릴 때는 어떤 이게 뭐 장난감이나 <laughs> 이런 것들이 최고였지만은 그 나이가 들면 그렇지 않죠. 그래서 바라보는 게 항상 달라져야 되는데, 그런데 젊었을 때는 말이죠, 뭔가 난 이렇게 준비가 좀 이렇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서도 뭔가 이렇게 여기저기에 좋은 기회가 없는지, 돈 벌 기회, 성공할 기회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나서 보니까, 나이가 들고 나서 보니까 이제 젊었을 때 저한테 이렇게 충고를 주시던 그 부모님 나이가 되고 나서 보니까 많이 차이가 있는 것이죠. 부모님들이 이런 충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돈을 쫓아가서는 돈을 벌 수 없다. 돈이 내한테 따라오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젊었을 때는 그런 말을 듣긴 하지만은 그런 것들이 이렇게 썩 와닿거나 그렇게 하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런 말의 의미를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해가 <laughs> 되어지는 것이죠. 돈을 쫓아 기회를 쫓아다니는 사람들을 기회주의자라 그러거든요. 그런 어떤 기회주의적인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돈이 내한테 따라오게 해야 된다. 따라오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떤, 그죠? 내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러해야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원칙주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돈 벌 준비도 안 되어 있는데 돈을 벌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서 그런 것들을 바라는 것 같으면 그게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은 어떤 원칙들이 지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물건을 이것을 놓으면 떨어지는 것은 이거는 중력의 원칙이 지배를 하고 있고, 해가 매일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는 것은 자전의 원칙이 지배하고 있고, 거짓말을 자꾸만 신뢰가 떨어지고 있는 것은 이런 것들은 신뢰의 원칙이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제가 이 강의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원칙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거죠. 그런 원칙들이 있다는 것을 빨리 이해를 하고 그런 원칙들을 내가 익히고 그런 원칙에 따라 살아가게 될 때, 살아가게 될 때 어떤 이게 돈도 내한테 따라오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젊었을 때는 왠지 원칙을 지키면 고루하게 되고 뭔가 손해를 보고 이런 어떤 <laughs> 이야기들이 하여튼 좀 널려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런 얘기들에 왠지 가까이 가지게 되고 뭔가 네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절차탁마해야 된다, 이런 말들은 왠지 잘 덜 와닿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 보니까 그게 다르더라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지금 동양고전과 리더십의 만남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런 논어에는 이천오백 년 동안 검증된 그런 어떤 원칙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전이 중요하고 그런 거죠. 만약에 그게 옛날 그 시대에 맞고 지금은 맞지 않다 그러면은 원칙이 아니겠죠. 그런데 옛날에도 참 이런 어떤 그 황제들이랄까 이런 사람들이 그죠? 항상 그런 사람들한테 배우려고 하고, 그리고 나서도 계속 어떤 이게 그 뭡니까 선비들은 거기에서 어떤 이게 항상 길을 찾고 그렇게 한 것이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어떤 많은 이런 어떤 지식인이랄까 이런 지도층들은요, 그런 데서 어떤 이게 지혜를 얻고 한다는 것은 거기는 어떤 불변의 그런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백오 강째인데 백오 강째에는 어떤 얘기가 있느냐 하면은요, 논어 사 편 십사 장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불, 불환무위 환소이립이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위가 없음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환무위. 지위가 없음을 걱정하지 말고 환소이립이라는 것은요, 뭘 걱정하라는 것 아닙니까? 뭘 걱정을 하냐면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바를 걱정을 하라. 설 수 있는 바가 뭐겠습니까? 그 자리에 설 수 있으려고 그러면은 있는 바가 뭐냐? 그 어떤 역량이죠, 역량. 그런 어떤 자격, 역량을 먼저 갖추라는 거죠. 환소이립, 설 수 있는 바. 그러니까 그런 역량을 갖추게 되면은 그런 자리에 서, 그런 지위에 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핵심이 위자하고 립자거든요. 자리가 없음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거기에 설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지를 걱정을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무슨 말입니까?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준비가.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못한다고 대부분 사람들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짜로 내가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못 알아주겠습니까? 근데 내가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못 알아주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존 맥스웰은, 존 맥스웰은 그 리더십 스물한 가지 불변의 법칙에 보면 항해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항해의 법칙에 뭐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은요, 뭐 삶을 살아가는 것도 그렇고 어떤 리더가 그죠, 조직을 이끌어가는 것도 이거 항해 아니겠습니까? 항해를 하다 보면은 폭풍우도 맞고 태풍도 맞고 예기치 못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리더가 그런 어떤 이 난관들을 잘 극복을 하고 그 항해를 잘 할 수 있겠습니까? 준비된 사람이죠. 준비된 사람. 그래서 항해의 법칙의 핵심은 어디에 있다라고 하느냐면은 준비에 있다라고 하거든요. 준비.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을 때, 그럴 때 그 항해를 성공적으로 잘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거기에 어떤 사례가 소개가 되느냐 하면은요, 그 남극을 누가 먼저 탐험을 하는지, 그러니까 깃발을 누가 남극에 먼저 꽂는지에 대해서 이십 세기 초에 영국 팀하고 노르웨이 팀하고 이 남극 탐험 경쟁이 붙은 스토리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남, 그 영국 팀의 리더는 누구냐면은 해군 대위인 스캇이라는 리더고요. 그런데 노르웨이의 리더는 민간인입니다. 아문젠이라는 민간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캇 팀하고 노르웨이 이 두 팀이 경쟁을 하는데 누가 이긴지는 들어서 잘 아시죠? 아문젠 팀이 이깁니다. 그런데 아문젠 팀이 이기는데 아문젠 팀이 승리하는 그 결정적인 그 요인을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자면은 사전 준비에 있거든, 준비. 여기는 아문젠은 뭐냐면은요, 거기에 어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 이것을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어떤 이게 그 눈 얼음 위를 달려야 되지 않습니까? 달리는데 인간의 힘보다는 어떤 이게 개썰매를 이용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스캇 이 리더는 인간의 노력으로 해야 되지 개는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준비를 안 했다는 거죠. 그런데 가장 결정적인 어떤 차이가 그 어떤 개썰매 그게가 이끄는 그 아문젠 팀이 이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진짜 어떤 인간의 힘으로, 그 외에도 많은 요인들이 있지만은 또 어떤 게 있었냐면은요, 여기는 뭐냐면은 그 스캇 팀은, 영국 팀은 한번 거기 가는 것 아닙니까? 그 남극에 처음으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으로 가기 때문에 거기에 가면은 어떤 이게 남극의 어떤 그 뭔가를 이렇게 조사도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과학자들 이런 사람들도 어떤 많이 포함을 시켰었어요. 그런데 아, 문제는 달랐어요. 오로지 이거는 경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가는 이 단일 목표밖에 없었다는 거죠. 여기는 여러 가지 목적, multi purpose가 있었지만은 여기는 only one, single purpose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이 승리의 법칙이거든요. 오로지 여기는 진짜 먼저 깃발을 꼽는 그 승리만 집중을 했는가 반면은 이 스캇 팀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문젠 팀은 말이죠. 오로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어떤 이게 뭡니까? 그런 데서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눈에서 어떤 달리기 하는 어떤 이게 썰매를 잘 타는 이런 사람, 하여튼 거기에 적합한 사람들을 어떤 구성원으로 이렇게 팀을 만듭니다. 거기에 비해서 여기는 그죠. 어떤 이게 과학자들이 끼면 아무래도 탐험이 늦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준비 과정이 달랐다는 거예요. 준비 과정이 다르고 안에서 또 문제가 일어났, 일어났을 때 해결하는 방식도 좀 차이가 있고요. 그런데 결과에 있어서는 여기는 그 남극 탐험을 승리를 했을 뿐만 아니라 모든 팀원들에게 말이죠. 승리의 월계관을 씌워줬지만 여기는, 여기는 한 명도 돌아오지 못했어요. 전멸했습니다. 전멸. 아, 전부 다 동사 걸리고 다 죽었다니까요. 리더의 준비가 어떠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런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스캇 대위는 죽었지만은 진짜 어떤 영국인의 정신 그런 것을 지키며 죽었다라고 해서 영국 왕실로부터 자기는 받았어요. 자기. 자기를 받으면 뭐합니까? 다 그 팀원들이 다 죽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 죽었지만은 그 사람이 일기 같은 걸 꼼꼼하게 남겨놨거든요. 일기에 의해서 그렇게 드러났던 것이죠. 그래서 뭔가 먼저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그렇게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것이죠. 미래는 꿈만 꿔서 되는 것 아니에요. 꿈꾸고 준비된 자의 것이라 그랬거든요. 미래는. 미래는 꿈꾸고 준비된 자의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제가 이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그 누구인 것 같습니까? 오케이, 이분은 뭐 잘 아실 것 같네요. 이순신 장군이고요. 여기는 나머지 두 분은 누구일까요? 제가 강의 중에 이렇게 물어보면은요, 그 이 사람은 나폴레옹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 해군 제독입니다. 우리나라의 조선의 해군 제독 이순신이고요. 이 사람은 트라팔가 해전을 승리로 이끈 스페인 무적 함대를 그저 이기, 이기, 이겨서 영국이 어떤 이게 진짜 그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의 어떤 그런 그 장막을 열어 제낀 넬슨 제독입니다. 넬슨 제독. 예. 여기 영국 가면 런던에 가면 넬슨 광장도 있습니다. 저도 가봤는데요. 이 넬슨 제독이고요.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러일 전쟁을 승리로 이끈 일본의 도고 제독이에요. 도고 제독. 그런데 이 도고 제독이 러일전을 승리로 이끌고 승리로 이끌고 어떤 만찬장에서 누군가가 이 도고 제독에게 진짜 당신은 세계 최고의 제독이고 어떤 뭐 훌륭하다라고 칭찬을 했겠죠. 칭찬을 하니까 그 자리에서 도고 제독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나를 넬슨 제독에 비교하는 것은 가하나, 가하나. 그런데 이순신 장군에 비교하는 것은 불가하다 그랬어요. 진짜 이 참 최고는 최고끼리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자기도 훌륭한 사람이지만은 넬슨만큼이나 훌륭한 사람이지만은 이순신 장군에게는 택도 없다는 거죠. 이순신은 한 번이라도 패한 전쟁이 있었습니까? 백전백승했지 않습니까? 백전백승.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정신이 뭡니까? 유비무환 아니겠습니까? 유비무환. 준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걱정, 어려움이 없었던 것이죠. 그 학교 다닐 때 참 유비무환, 유비무환 하면서 충무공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세네카가, 로마 시대 이 세네카라는 대웅변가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행운이란 뭐라고요? 기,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일어난다라고 하거든요. 누구에게나 기회는 다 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행운으로 만들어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준비된 자예요. 준비된 자. 기회는 다 오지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런 것을 행운으로 만들어낸다, 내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게 기회인 줄, 기회인 줄을 볼 수도 없어요. 준비가 안 되어 있을 때는. 저도 이렇게 참 부족했지만서도 제가 참 오래된 것 같네요. 오래 전에, 한 십오 년 전에 이렇게 누군가가 저를 찾아왔어요. 제가 강의를 하는데 찾아와 가지고 그분이, 그분이 저를 어떻게 알고 우리 소장님은 이 전문 강사가 되면은 이 잘 되겠다, 될 의향이 없느냐, 있다면은 자기가 도와주겠다. 그때 그분이 책을 출간하고 강사 섭외하고 이런 일들을 하던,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저를 찾아와 가지고 저를 그분을 만남으로써 제 인생이 이렇게 기업교육 전문 강사로서 이렇게 삶이 바뀐 것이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항공사진 전문 작가인데 그 이름이 신병문이라고 합니다. 신병문 작가라고요. 진짜 인터넷에 치기만 해도 그분의 어떤 이게 참 너무너무 훌륭한 작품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래 그 당시에도 사진을 찍는 작가였는데 작가였는데 그 당시에는 항공사진은 찍지는 않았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 자기가 이제 워낙 이제 사진도 많이들 찍고 이렇게 하니까 자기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겠다. 어느 쪽으로? 항공 쪽으로 눈을 돌린 거죠. 그래서 어떤 이게 모, 모터글라이딩을 타고 말이죠. 올라가가지고 항공에서 사진을 찍는데 지금 현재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런 유명한 항공사진 전문 작가가 되어 있거든요. 그 뭔지 모르지만은 제가 이렇게 부족함은 있지만은 그래도 뭔가가 그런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저를 찾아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하늘은 꿈꾸고 준비된 자에게는요, 적당한 사건과 사람들의 인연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 부처님도 실지실견한다 그랬거든요. 부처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모든 것을 다 보고 있다 그랬어요. 하느님은요, 우리 일반인들이 모르는 길을 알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것들을 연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에게? 꿈꾸고 준비된 자에게. 공자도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그 지위가 없음을 걱정하지 말고 진짜 그 지위에 설 수 있는 그런 어떤 역량이 있는지를 걱정하라 그러거든요. 근데 내가 진짜 준비만 돼 있으면 기회는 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어떤 원칙들을 이렇게 지켜나가는 그런 원칙주의자가 성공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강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